터미네이터 시리즈는 기계들이 지배하고 있는 미래에서 인류 저항군의 지도자를 죽이기 위해 과거로 보내진 로봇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여러 터미네이터가 나타났고 그들과 대립하는 과정을 통해 언젠가 다가올 심판의 날을 기다리며 시간은 흘러갔죠. 그중 2009년에 개봉한 미래 전쟁의 시작은 개봉한 터미네이터 시리즈 중 유일하게 심판의 날 이후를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와도 같죠.
What year? 2018.
올해가 얼마 남지 않은 지금, 현재 2018년과 영화가 상상했던 2018년도는 어떻게 다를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기계는 인간을 지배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터미네이터 세계관과 비슷한 아포칼립스 상황은 일어나지 않았죠. 로봇과 싸우지도 않고 생존의 위협을 받지 않으며 오히려 개발 중에 있는데요. 따라서 기술력이 어디까지 도달했느냐가 주요한 비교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간의 편의를 위해 여러 로봇이 개발되었습니다만 영화에서 보여지는 것과 같은 이족 보행을 하는 로봇의 경우 현재를 기준으로 다양한 행동을 할 수 있는 단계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아틀라스라고 명명된 이 로봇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개발되었으며 예상을 웃도는 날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터미네이터에서 등장한 T 시리즈와는 거리감이 있지만 행동 제약에 대한 부분이 많이 해결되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최근 공개된 이 모습은 어딘가 무섭기까지 하네요. 이렇게 동적인 부분이 개발될 동안 스카이넷과 유사한 인공지능은 개발되지 못했는데요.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이것이 독립적인 지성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한 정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완전한 개발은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Somebody who is at the top of the world like Lee Sedol.
이세돌 구단과 대국을 한 것으로 유명한 알파고를 예로 들 수 있는데요.
A match like no other is about to get underway in South.
알파고는 딥러닝을 통해 수만 가지의 수 중에 가장 승률이 높은 수를 놓는 합리적인 행동의 목적이 맞춰져 있지 인간과 동등한 지성체로서 대화를 나누기엔 어렵다고 볼 수 있죠.
The number of possible configurations of the board is more than the number of atoms in the universe. So far, AlphaGo has beaten every challenge we Given it, but we.
다만 인공지능을 제외한 일부 기술들은 현재 적용되었거나 개발 중에 있는데 마커스와 일행을 포착했던 에어로스탯의 경우 인물을 식별하고 추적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실생활에도 적용된 드론 통해 비슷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안면 인식 프로그램의 경우 알고리즘에 따라 인물을 인식하는 기술까지 도달했습니다.
It found the woman, even though her head was at a completely different angle.
에어로스탯의 정보를 통해 그들을 추격했던 모터 터미네이터는 민첩한 움직임으로 넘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게다가 이들에게는 충돌 회피 모드가 있어 안전한 행동이 가능했습니다. 완벽히 똑같다고는 볼 수 없겠지만 현재 AEB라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장치로 명명된 이 기술은 운전자의 부주의를 막기 위한 보조 시스템으로 물체를 인식하여 추돌을 방지한다고 합니다. 완전한 계산을 통해 사고를 회피하는 것은 아니지만 유사한 기술이 개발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이렇게 영화에 등장했던 미래의 모습과 현재를 살짝 비교해봤습니다. 이 영상의 바탕이 되었던 터미네이터 미래전쟁의 시작은 존 코너가 혁명군 지도자가 되기 전을 다루고 있는데요.
Not when one can rewrite the future.
따라서 터미네이터들을 과거로 보냈던 미래가 아니며 그 미래로 향하고 있는 과정 속 이야기죠. 현재 제작 중인 가제 터미네이터 6와는 전혀 관련되지 않는 타임라인을 가지고 있기에 별개의 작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렸을 때는 먼 미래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점점 그 미래가 가까워지니 기분이 참 이상하네요. 그럼 평화로운 미래를 그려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럼 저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